와, 근데 생존만 해보는 건 처음인데. <laughs> 맨날, 맨날 딜이나 아니면 비숍으로 가고 그랬었는데.
영매 없죠? 영매 제가 쓸게요. 오케이.
누가 내가 맨날 표정을 그렇게 하고.
뭐야, 어.
링크 안 받고.
Kali님 데슬로 하시는 거예요? 뭐지?
네, 데슬로 왔어요.
평소가 마음이 뭐야?
데슬, 데슬 쉽지 않잖아요.
네?
쉬워요?
어, 데슬이요?
쉬워요?
저 오늘, 오늘 처음, 데슬 처음입니다, 지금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자, 갈게요, 일단.
진짜, 아, 진짜 쉬울 거예요, 형.
갈게요. 갈게요, 갈게요, 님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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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타 하나 쳤다고 좀 채가? 야, 발.
어, 뭐야, 들어갔네.
자, 화이팅, 화이팅.
파이팅.
여기.
제가 bind 걸 테니까 오른쪽 가주세요. 아직, 아직. 왜 안 오지? 와주세요, 와주세요, 와주세요. 프레이.
불불.
풀려요, 몸은. 아, 렉 걸린다.
오우, 렉 걸려.
아, 하나도 못 박았네.
끝내볼게. 렉 걸려가지고 안 들어가.
비숍 왼쪽에 있어요.
네, 저도 왼쪽.
찍어요, 중앙에.
오케이.
아, 게일이 안 나갔구나.
감자 떨어져요. 아, 회오리, 회오리.
왼쪽으로 가세요. 네, 왼쪽으로 가세요. 컷, 컷.
Nice.
뭔가 약한데?
Fountain 지금 쿨이거든요. <clears throat> 한 삼 초 정도 남았어요.
오케이. 힐만 잘 써주세요.
Fountain 지금 깔렸어요.
Fountain 다 거기서, 네, 지금 깔렸어요.
네.
오케이. 확인.
아니, 저걸 이름까지 바꿨어?
바닥 조심.
오케이.
발빠른 신기하시면 저거 삼 호까지 가는 거.
렉이 좀 있어요. 조심.
슬슬 meteor 올 것 같아요, 시간이.
아래 조심. 비숍 오른쪽에 있어요.
네. 어, 이거.
Meteor.
녹스 올라와요. 센터.
가운데.
센터, 센터.
아니, 스위칭이 안 돼. 어우, 렉.
네.
Fountain 다시 깔았어요.
네. 슬슬 녹수피 한 번 더 올라올 것 같은데, 시간이.
아래 조심.
같이 와요.
저 cool이에요. Pray on.
Pray on? 오케이.
Pray on.
곧 권능이에요.
권능 보고 할게요.
해도 한번 다시 썼어요.
네.
아래 조심.
센터.
센터 올릴까요, 이거?
네, 극딜 할게요. 네, good.
깔았어요. 아래 조심.
어, 그래도 안 겹쳐 나왔다.
한 잔짜리 삼만 원.
오른쪽에서 heal 한 번만. 오케이.
네, heal 썼어요.
Good. 이겨볼게요.
아르짐.
아래 조심.
아, 씨.
아, 뭐야, 이게 까고?
그냥 위험해서 쟤네 먼저 썼는데. 오케이. 컷.
나이스.
해도는 cool 십오 초 남았어요.
네. 저기 있어요. 헤이즈. 어, 원래.
발 찼어요.
나왔어요?
난
어우, 씨. 네, 니들.
여기.
헤이즈. 헤이즈 막았어요. 권능 한 이십 초 전.
확인이요.
피하고.
왼쪽 발판 없어요.
네, 헤이즈 막았어요. 나가야 될 것 같은데?
더블.
발판, 발판이 없어요?
어, 왼쪽 발판 생겼어요. 일 번.
네, 좋습니다. 이거 fountain 깔아도 돼요.
위로? 어, 이거 끝나고 갈게요.
오케이, 오케이. 태공 중. 이제 바로 meteor. 이십 초 남았어요.
Fountain 깔고 올게요.
극딜 이십 초.
네.
헤이즈 막았어요.
발 찼어요.
이게 빠졌어요.
네.
더블.
오우, 쉣. 아, 해도 나갔다. 해도 좀요.
네, 써드릴게요. 썼어요.
네.
C on이에서.
네.
Pray on.
사선, 사선 보고 할게요. 아, 안 오냐? 왜 안 와?
한 십오 초에 십 초 이내 아마 올 것 같은데, 이제. 응.
나왔다. 오케이. 버프 미리 올릴게요. 네, 극딜 올릴게요.
어, 뭐야, 이게 왜 맞아?
어, 들어와 주세요. 오케이.
아, 씨.
합류.
무적기.
무적기.
이들.
와우.
미가 아직 안 빠졌어요. 네, 빠졌어요.
발 찼어요.
네.
발 찼어요.
아, 잠깐만. 아,
Meteor.
이게 빠졌어요.
어우.
어, 와, 이거. 너무 돈 깎고 보다가 계속 나네.
슬로우 없거든요? 슬로우.
더블.
이거 한번 썼어요.
네.
펠 있으면 써주세요, 펠.
또 썼어요.
위로.
위로.
좀만 당기게 해야 될 것 같은데, 왼쪽으로.
미가 빠졌어요.
발 찼어요.
나와주세요.
왼큰.
됐어요? 네. 어, 이거 아프다. 오케이.
Fountain 깔고 올게요.
네. 아우, 미친. 렉 걸려, 진짜. <laughs> 망섭이네.
어, 뭐야, 나 의지 없나?
어우, 진짜. 살벌하네, 이거.
오른쪽 발판 있어요. 왼쪽도 있었던 것 같은데.
아니.
네.
네.
오른쪽 발판 생겼어요. 미가 빠졌고.
권능이 올 텐데 이제? 아직인가?
이거 meteor 끝나고 올 거, 맞았네요.
그죠?
겹쳤네. 어.
어? 어? 이거 지금?
저 한번 리저 한 번만요.
아, 리저요? 네.
안 돼! 점프 괜히 했다.
오른쪽이 왼쪽에 있어 왼쪽.
어? 왼쪽에 있다고요?
네, 리저 한 번만.
리저 다른 분 살렸나봐요.
아. 나 이거 그 길드 아, 그 길드 그걸로 사주세요.
어, 잠시만요. 어, 언스를 한번 찾아볼게요.
프리저가 없네.
아,
빨리 살려줘야 돼.
발 찼어요, 오른쪽에서.
그래요?
오케이, 오케이. 좋아요. 아니 너무 심각한데 이거? 떨어지는 게? 일단 권능 보고 해야 될 것 같아요.
네.
아까 삼십오 초쯤에 권능 왔거든요?
십 초 전.
이제 곧 권능 생각하셔야 돼요.
네. 겹쳐일 것 같아요.
위로.
오케이.
위로.
아, 그렇다.
점프.
오케이. 버프 다 올릴게요. 오케이. 바로 프레이 올려주세요.
발 안 차요.
안 차고 있어요?
발 찼어요.
했어요?
해요. 어, 쳤어요. 어, 피해야 돼요? 와, 씨.
발 찼어요.
이거 fountain 깔아줘, fountain.
깔았어요? 네, 파운트 깔았어요?
오케이. 안 친다. 안 쳐요.
발 안 차요. 발 찼어요.
했어요? 갔어요?
쳤어요. 아, 네. 렉 너무
이야,
와, 이거. 레이저가.
매섭네.
페이즈.
발 찼어요.
오케이.
됐어요?
이십, 이십 초에서 십오 초 사이에 권능일 거예요, 아마.
아, 잠깐만. 어우.
왼쪽 발판 없어요. 일 번 없어요.
네.
일 번 생겼어요.
왼큰 확인.
위로 빠졌어요?
아니, 아니.
위로.
위로?
어, 저 새끼가 내 거 먹었어, 상대.
아니, 조건오버 한번 쓸 때마다 렉이 한 삼 초 걸리는데?
발 찼어요.
네.
위로 빠졌어요?
그냥, 그냥 뺄게요. 이거 답이 없네. 들어갈 수가 없어.
이거 몇 번 피하고 빠질게요, 저는.
네, 천천히 빨리.
빠질게요.
아우, 잠깐만.
빠졌어요, 레이저.
아, 이게 사라지질 않네.
왼쪽에 fountain 깔았고, 오른쪽에도 fountain 깔았어요. 빠진 다음에.
저주가.
왼쪽에 좀 있어야겠다. 이거 너무.
오, dispel 한 번만요.
Dispel 썼어요.
어, 감사합니다. 발 찼어요?
어, 어그로 나이스. 누군지 몰라도.
Meteor 와요.
들어가, 빨리 들어가.
들어갈게요. 이거 빠졌어요.
오른쪽 큰 발판.
오른쪽 발판.
너무 아파. 오 초 남았어.
더블.
와, 이거 뭐야, 이거.
예, 뭐야.
와, 렉이.
권능 와요.
위로. 점프.
위로, 위로 점프 조심. 케이지 박아놓긴 했어요.
발 찼어요.
떴어요. 오케이. 아, 레이저. <laughs> 재밌네.
발 찼어요.
해도 한 번 더 썼어요.
오늘 리시.
일 극딜하면 잡을 것 같긴 하네요.
네. 십오 초 남았어요.
네.
십오 초?
오 초쯤에 이미 권능 올 거거든요.
이거 빠졌어요.
네, 오 초쯤. 오케이. 아, 들어가지고 못해. 오케이. 됐다.
마인님은 최대한 제카가 어, 조심하시고.
오케이.
어, 그럼 걱정 안 하셔도 돼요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, 네네.
파운틴 전이야.
반째 나왔어요.
권능 십 초 전. 메테오.
오케이, 확인. 어, 정신이 없다, 오늘. 케이지 박았어요?
발 찼어요.
제발. 제발, 무적.
오른쪽 발판.
오케이.
위로.
위로.
아이.
아이고, 아이고. 케이지 받긴 했어요. 오케이. 버프 일단 올릴게요, 일단.
네.
아직 하지 말고.
어, 해도 날라간 것 같은데. 음.
어, 자리가 너무 안 좋긴 해. 할게요, 저는. 제네론도 키고 할게요.
이거 meteor 피하고 저 다시 들어갈게요.
네. 네, 쳤어요.
발 찼어요.
넘겨볼게요, 최대한. 쳤어요. 쳤어요.
넘어가요.
오케이.
해도 드릴게요.
네, 버프 좀. 오케이.
어, 버프 누르고, 해도 누르고 버프 누르고 있는데 끝났어요. <clears throat> 검은색 확인하세요.
네, 아, 샤프 넣어야 되나? 샤프.
썼어요, 마지막에.
아, 있다, 있다. 나이스, 나이스. 샤프. 검은색. 아, 양심 없네, 이거. <laughs> 패턴이. 아, 근데 렉이 너무 심했어.
오, 몰래기야.
어, 뭔 얘기야.
렉이 좀 심함. 오른쪽 세 개.
사모님, 해도 좀 주세요.
예?
저요?
어?
에?
네? 해도 좀 주세요.
네, 알아서 쓰세요.
아, 비트님 반성하셔야겠네. 아.
아,
어, 깜짝이야.
이게요. 반성해야겠는데? 어, 이거 뭐야, 이거 패턴. 나 삼십 초 남았어요, 삼십 초.
네.
그렇게 온이요, 할게요.
네.
어, 뭐야. 아, 슬로우. 오케이. 좋긴 합니다, 저는. 네, 약간, 그, <clears throat>
메이플 월드에 어,
어디?
거기.
그런 거 진짜 있다.
응. 머리 아무것도 안
뭐, 처음 뭐, 완성했다는 거야.
어, 예.
뭐, 구독 같은 거 완성해서 이런
그게 뭐지?
음, 이거
어,
아, 이걸 죽어? 아,
오십 퍼센트.
어, 그 오타 스킬 안 썼는데? 호랑스톤 까만 오타 스킬 좋잖아.
아, 저거
아, 이게 있었구나. 어쩐지.
디테일 다음에 할게요.
네.
네.
네, 갑니다. 어, 어, 미친. 슬로우, 씨. 와, 진짜 역겹다, 보스.
어, 뭐야, 왜 죽어?
음,
배터리 활동을 썼는데?
음,
두 번 누르신 것 같은데요, 그러면은?
아,
비숍이 그거 죽을 확률은 그거밖에 없어요. Ethereal 두 번 눌러서.
어, 비숍이 죽었다? 음, 뭔가 이상한데? 어, 잠깐만.
음, 음.
와, 말하다가 죽을 뻔.
이십육 퍼센트. 거의 다 끝나가요.
나는 씨발 이거 이천 마리를 못 뺐어.
와우, 너무 아파.
개쫄았다.
내가 지울까?
아, 진짜. 너무 아파. 진짜 살려줘. 살려줘. 와, 인간적으로 이거 너무 힘드네. 렉에다가 패턴도.
아, 근데 오늘 좀 렉이 좀 많이 걸리네요.
아, 네. 아, 진짜 이게
이것이 대도시의 위험인가요?
<laughs> 대도시라뇨.
어, 잠깐만.
넘어오시죠.
<laughs> 렉 없는 레드로.
여러분 진짜 죄송한데 아,
어.
이거 혹시 리트 가나요? 어떻게 되나요?
아, 아웃됐나요? 아, 그러면 리트 해야죠.
어, 죄송합니다.
나갈게요. <clears throat> 어, 아, 렉이 너무 심한데? <clears throat> 아.